베이직 브라운을 이용해서 음, 외국 애기 머리색 가까운 색을 한번 내볼게요. It's able이에요. 일제 약 일 그램, 이제 십오 밀리리터, 일 대 십오예요. 일 대 십오. 그런데 어, 볼에 이제 걷어낼 때 볼에 묻는 양이 있어서 약 십육에서 십칠 밀리리터를 따랐습니다. 잘 섞어볼까요? 네. 네, 잘 섞어보겠습니다. 처음엔 일제와 비슷한 양 정도 넣어서, 뭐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쉐이커도 중요하지만 처음에는 실리콘 브러쉬 같은 걸로 보시면서 일제 알갱이가 잘 보이는지 체크하면서, 이제 브러쉬를 보통 이런 걸 사용하게 되면 일제가 이 안으로 들어가거든요. 그렇게 되면 뭐 채도가 달라질 수도 있고, 음, 계산된 채도가 달라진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브러쉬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작은 쉐이커 사용하셔도 되고. 자, 알갱이 잘 안 보이죠? 잘 섞였죠? 일제 알갱이를 말씀드린 거예요. 그럼 약을 덜어내서 좀 많이 갖고 가서 이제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섞어주시면 돼요. 이때 주의하실 건 일제는 간접 염료라 색깔이 보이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이제와 구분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얘가 잘 섞였는지 아닌지의 구분은 알갱이를 다 가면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알갱이가 없다. 네, 알갱이가 없으면 나머지 약을 다 덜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때 뭐 이, 이거 사용하셔도 되지만 저는 이런 걸로 한번 사용할게요. 네. 어떤 색이 나오는지 좀 궁금하네요. 그냥 도포, 생각보다 피스 도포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, 예, 뒤집어서 다시 한번 도포. 얘를 이렇게 좀 펼쳐주세요. 예, 잘 아시는 대로 이렇게 펼쳐주시고 다시 한번 도포. 자, 요 피스 이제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. 뭐 당연히 뭐 리프팅 되지 않고 블리치 레벨이 굉장히 어두우니까 지금 블리치 레벨상으로는 뭐 오렌지, 레드 오렌지 정도의 느낌이죠. 뭐 오렌지 좀 가까운 옐로우가 지금 많이 보이고 있고 레드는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다면은 거기에다가 이제 브라운을 더하게 되면 어 약간의 톤 다운 정도. 하지만 지금 만든 약은 굉장히 <clears throat> 채도는 낮고 그리고 피에이치도 낮고 채도도 낮, 낮은 그런 약을 만들었기 때문에 요 컬러에는 영향을 주겠지만 파스텔 컬러라. 여덟 시, 여덟 시 삼십. 자, 요렇게. 그냥 똑같은, 똑같은 방식으로 다른 컬러들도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metallic silver, plum pink, 그리고 파인 그린, 그리고 indigo purple, 얘네들을 사용해서 파스텔 톤을 만들 겁니다. 자, 자, 요 톤 다운, 뭐 오렌지를 살짝 톤 다운하기 위한 이, 삼 레벨 정도 톤 다운 할 때 베이직 브라운 오 레벨을 일 대 십으로 사용하게 되면 이런 컬러가 나올 수 있겠네요. <clears throat> 일 대 십으로 인츠에이블은 음, 오 레벨 염모제를 사용했을 때 약산성 염모제를 토너를 만드는 거예요. 토너. 그래서